뭐 아홉 시 반 되겠다, 씨.
진짜 꼼꼼하다.
아홉 시 넘어야 이제 허리.
근데 우리가 열 시까지 치킨 먹었으니까 소화도 안 되고 약간 다시 일어나는 기분이야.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이 제대로 쥐었구만. 해병로 이백육십구 번 길. 짠짠짜잔짠.
좌회전?
좌회전? 아들을 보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곧? 좋지요. 얼마나 좋아요? <laughs> 기다리면 되나 보다. 어, 어 태진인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목 빠지는 엄마.
어디로 가려고요?
어, 경주 가려고요.
경주?
네.
차는 어디 대놨는데?
차 여기, 차는 여기 앞에 주차장이 있는데 대놨어요.
아, 거기서 돌아 놀러 나가면 돼.
아.
지금은 요거 이 압축돼서 그렇지 장수 입고 많아요.
나온 소감이 어때요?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디 허 사장님 차이 빠졌다니까? 지금은 순대도 먹고 과메기를 사서 가는 중. 뭐 찾는데? 생새우?
새우 안 봤어.
생새우 뭐 이쪽이 생새우 나 봤는데 이쪽에? 어.
이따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러면?
근데 이
여기 안 와 이제.
그러니까.
어.
경주로 넘어가.
경주에도 있는 거 아니야?
경주에 생새우가 어떻게 있대?
시장 있겠지.
먹어 먹어.
이제 뭐
어. 없으면 이제 못 먹어.
완전 무식해 그럼. 아, 그렇게 생각되는데 돈이 더 들 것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
왜냐면 맨날 몬스터 사야 돼.
왜?
그럴 때도 밤새 근무할 때도 있고.
그래.
선임도 줘야 되니까.
그래, 근데 몬스터 비싸. 하나당 삼천 원 하잖아.
그게 문화야, 근데.
응?
그게 문화야.
하나의 거기에 문화구나.
응. 그래서 담배도 사야 돼.
응.
서인분들이 막 맨날 뺏어가니까 한 개씩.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촌 아까 내가 아까 그 백오자 했잖아.
어, 그래서 내가 진짜 그 이야기 몇 시야 나는 뭐 일단
여기가 다시 뭔가를 해야 되겠다. 주차가 이렇게 될 데가 없으면 불편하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응.
이게 조금 그러네.
해마다 이러지 않겠지?
오늘의 밥은 녹전집. 이건 자기 먹을 게 아니지. 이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맞아.
응.
어제 밥은 아니더라.
그게 아니더라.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응.
어디 가는?
강진 아니 목포에.
양은
아 맞아 맞아.
강흥 서간에.
서간회라고 약간 삼, 어 맞아
중간에
응, 신간에.
삼합이었거든? 삼합 볶음? 아 비싸기도 엄청 비쌌는데 그 정도의 맛은 아니었던 것 같아. 애초에 이 인분이 오만 원이더만.
너무 싸더라고.
너무 비싸긴 해.
인간적으로.
맛이 어떠세요?
음.
기대한 맛인가요? 이거 식으면 바로 딱딱해지고 청남준비 맛이 없어요. 비추입니다. 허니버터랑 별로 어울리지도 않고. 화과자. 화과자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러지, 오래됐지. 따르시오.
오. 어, 다 흘리시는데? 이건 밥맛이래.
응, 밤양갱이잖아. 모양이 밤이잖아.
음. 맛이 어떠신가요?
어우, 달거나, 달거나, 달거나. 어우, 달거나, 달거나.
완전히 달고 나갔지.
응.
응.
화과자는 원래 달잖아.
응.
어떠신가요, 본인?
음. 달다.
뭐 보는 거야, 세진아?
라꾸까.
다나까라고.
<laughs> 대신 이백 넘게 급여가 오르대?
어.
음.
얼마 근데 얼마 안 올라.
아, 그래? 여기를 다 알려면 맨날 며칠 와도 모르겠다, 야.
그러게.
어, 경주를 구경하려고 마음먹으면.
귀엽다.
태야 이거 먹어봐. 감 맛있다. 감이 제일 맛있다. 곶감 맛 난다. 달달해갖고.
진짜로?
응. 가자다 이 자식아.
얘는 뭐 돼?
옥수수, 초장 옥수수 맛이래. 맛있네. 화가 더 오랜만에 먹고 맛있다. 고기를 사러 왔어요. 김 여사님, 과일이 왜 그렇게 좋으세요?
삶에 활력소. 근데 나 처음에 삼십 봤거든? 응. 응. 어디야?
태진이 배고프냐 물어볼게.
저거 몇 시에 검수냐 물어봐.
군인 배고프세요?
아직이요.
태진이 배 안 고프대.
없으면 말해라.
혹시 곧 밥 드시는 거 맞으세요?
야. 오, 니네 간식 안 먹었잖아.
지금 과일 너무 많은데요?
음.
밥 드실 수 있으세요?
이 정도는 먹어야.
이 정도 껌입니까?
이 정도는 먹어야 사람이 산다 했죠.
같이 싸먹으면 맛있을 거야.
과메기, 과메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먹고 더 썰자요.
응.
네, 이렇게. 됐고, 됐고, 됐고.
와우.
조금 이렇게 됐고.
동현 씨, 오랜만에 회 먹고 고기 먹는 기분 어떠세요?
설렙니다.
처음 먹는 것 같죠, 태어나서. 그건 아닌가 봐요.
혹시 엄마가 안 사줬나요, 인데까지?
그렇나 봐요. 진아.
야, 소주 안 먹다.
아니, 그 큰 잔 있는 거 같아. 야, 어, 일로 갖고 가. 난 저기.
음. 오, 예쁘게 생겼어.
어, 나 하나
우와, 저 맥도날드요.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들어가기 전에 뭐가 제일 먹고 싶다고요?
말.
족발 안 된다고요. 아, 내가 고기 먹기 싫다고 하니까 계속 족발 먹재.
이십일만 육천 원 나갑니다.
저라도 안 묶어줘서 구경할 뻔했어.
두둥뚱뚱뚱뚱. 다시 복귀하는 기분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laughs> 정말 좋은 거 맞아요 혹시?
예.
귀여워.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조용히 발걸음을 내딛는 곳이 있습니다.
장흥에 유명하다던 유명하다던 비염 주사를 맞으러 갑니다. 제 비염이 있어서 온 김에 엄마가 맞으라고 하길래 엄마 아빠가 지금 장흥으로 하고 있습니다.
선장 많이 드셨는데. 네, 맞아요.
지금 전기기는 없어요.
이비인후과 주사를 맞고 왔고요. 이 점막에 주사를 놓더라고요. 여기 안에 정말 주사를 놓으시는데 피는 좀 나는데 오늘 저녁부터 붓기 빠져서 괜찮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괜찮아요. 기대되네요.
뭐가 이렇게 좋을까? 숨도 좀 잘 쉬어져요. 이거 한 방 맞으면 그래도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은 간다고 하니까 내일 딸기 일을 좀 도와드리는데 여섯 시 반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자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한 게 별로 없는데도 이렇게 졸리네요. 안녕. 고장난 시계. 사실 지금은 여섯 시 반이랍니다. 우리 집 고양이. 오, 귀여워. 짜잔짠. 강아지. 강아지.